아버지께 쓰는 편지. 은향 정다운. 언제나 묵묵히 제자리를 지켜주시는 아버지. 자식 잘 되길 말은 안 하셨어도 속내를 감추시고 오랜 세월 힘겨운 삶 속에서도 큰 기둥으로 한 울타리를 잘 지켜오셨어요. 늘 이른 새벽 늦장을 부리는 일 없이 일터로 향하시는 그 발걸음의 무게를 전 알고 있었어요. 그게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항상 한결같이 최선을 다해 일해오신 걸, 그게 가족에 대한 사랑이었다는 것을요. 이렇게 자식들이 착하게 잘 자라서 이제 자기 앞가림을 다 할 줄 아는 나이가 되었네요. 어느덧 세월은 흘러 흰머리가 많아 이제 염색도 하시고 예전에 머리를 다듬어 달라고 하셨을 때 아빠의 얼굴을 처음으로 자세히 본 것 같아요. 왜 예전에는 아빠 얼굴 쳐다보기가 그렇게 어려웠던 건지. 일하신다고 늘 바쁘셔서 서로 마주보고 대화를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랬나 봐요. 퇴직하신 뒤로는 자주 얼굴 볼 기회가 많아 막걸리나 포도주를 좋아하시니까 자주 드시면서 저에게도 너도 한잔 할래? 하시며 권하면 저도 한 잔씩 마시곤 했지요. 그래도 전보다는 많이 다정해지신 것 같아 좋아 보이세요. 이제 몸도 많이 야위시고 잘생긴 얼굴이셨는데 주름살만 늘어가니 그동안 잘해드린 게 없어서인지 왠지 마음이 아프네요. 내 나이 먹은 건 알아도 부모님 나이 드신 건 잊고 살았는데 세월은 참 빠르게 지나가네요. 앞으로 딸로서 좋은 모습 보이도록 노력할게요. 항상 건강하세요. 아버지 사랑해요.